예, 안녕하세요. 공인노무사 민법 맡게 된 송민이라고 합니다. 민법이 좀 많이 어려워지고 있는 상황이라는 건 뭐 다들 아실 것 같아서 더 이상은 뭐 얘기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일단 제 수업은 기본서를 바탕으로 지금 여기 과제번호로 지금 나와 있는 게 있거든요. 이걸로 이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객관식 할 때는 기출문제 위주로 하고, 그 다음에 진도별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는 다른 시험에서 나왔던 거, 근데 난이도를 좀 올릴 겁니다. 그래서 변시라든지 뭐 변리사라든지 뭐 이런 쪽에나 기출됐던 문제를 좀 가지고 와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마무리 특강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이제 민법이 노무사 시험에서 이제 어려워진 이유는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은 아무래도 이제 수험생의 증가로 인해서 그래서 이제 난이도를 높여가지고 1차를 불합격생을 많이 이제 배출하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좀 많이 보이기도 하거든요. 근데 뭐 그 문제가 올해 문제가 이제 40문제로 늘어나면서 이걸 좀 분석을 해보면 문제 자체가 그 뭐 조금 그 다소 생소한 지문들이 좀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근데 그 생소한 지문들에도 크게 뭐 기본서에서 이제 뭐 벗어난 것은 아닌데 낯선 지문이지만 그게 그 정답으로 연결되지는 않았어요. 사실은 그렇게 막 그걸로 이제 난이도 조절한 건 아니고 오히려 문제에서는 그 낯선 지문이 있음으로 인해서 겁을 주긴 했지만 실질적으로 답을 찾는 데는 그렇게 큰 부담은 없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도 하여튼 그런 것 때문에 체감 난이도는 상당히 많이 올라가지 않았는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다음에는 아마 그런 낯선 지문이나 어려운 지문들이 정답으로 이제 그걸 알아야만이 풀 수 있는 문제로 좀 이렇게 변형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계속 겁을 줘서 죄송하지만은 일단은 난이도는 조금씩 더 올라갈 거라는 것은 뭐 변함없는 사실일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저희랑 공부하실 때 기본서 내용을 충실하게 하신다면은 시험 문제 푸는데 큰 지장은 없고요. 예, 문제까지 한다면은 그렇게 어렵진 않다. 더군다나 이제 다른 과목에 비해서 이 경영학이라든가 이런 사회보험법이 상대적으로 더 어떻게 보면은 난이도가 많이 더 올라갔거든요. 원래 사회보험법이 좀 그렇긴 하지만, 근데 이제 어찌됐든 민법이 노동법과 마찬가지로 어떻게 보면 이제는 전략 과목으로 이제 방향을 전환해야 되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합니다. 그래서 민법을 좀 비중을 좀 두셨으면 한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첫 번째는 이제 오리엔테이션 시간이기 때문에 민총에 대해서 이제 그 전체적으로 스크린 강의, 그래서 어디가 중요하고 시험이 또 어떻게 나오는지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먼저 갑과 을이 이제 청약이라는 걸 합니다. 내 물건을 사주시오라는 거. 예. 물론 여기 물건을 파는 사람을 매도인이라고 그러고요. 여기 있는 물건을 사는 사람을 갖다가 매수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내 물건을 팔 때 청약을 하고 여기에 대해서 승낙이라는 의사표시가 나오게 되는 것이죠. 이 청약을 갖다가 뭐라고 하냐면은 법률 사실, 예, 법률 사실이라고 해요. 법률 행위, 법률 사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 청약과 승낙이라는 의사의 합치가 이루어지면은 여기에 대해서 계약이라는 법률 요건이 성립이 되고, 이 계약이 성립이 됨으로써 여기에서 법률 효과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일단 이거는 우리가 뒤에서 이제 조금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가 이제 제일 먼저 배우는 부분이 이제 법원이라는 걸 배웁니다. 뭐 법률, 관습법, 조리 이런 거 갖다가 좀 배우는데, 그거는 이제 1조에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2조에서는 이제 그 신의성실 원칙이라는 게 나오는데, 우리가 이제 민법에서 1118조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게 모든 민법을 갖다가 다 통과를 한다고 했을 때 구멍이 생겨요. 빈틈이 생겨요. 그걸 메꾸는 게 이제 신의칙입니다. 이걸 메꾸는 게, 이 공백을 메꾸는 게 이제 신의칙이고, 그래서 우리가 순서대로 이제 이렇게 배우게 됩니다. 신의칙. 그래서 여기 있는 신의칙에는 이제 그 민법 2조에서 1항에서는 신의성실의 원칙, 2조 2항에서는 권리남용 금지의 원칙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권리남용 이런 거가 진짜 배우게 되는 것이고, 여기에서 파생되는 원칙이 모순행위 금지 원칙, 사정변경의 원칙, 실효의 원칙 이런 식으로 이제 정의가 됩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법원부터 해서 여기까지가 거의 한 문제에서 두 문제 정도 나올 수는 있습니다. 예. 여기 이제 그 법원에서 하나 내지는 이제 신의칙에서 하나. 근데 신의칙에서 하나 더 나올 확률이 더 높아요. 법원이 옛날보다는 이제 좀 그 중요도가 예전보다 떨어지긴 했지만 관습법이 있기 때문에 좀 중요한 걸 수도 있는데, 어찌됐든 그 이쪽에서 이제 한두 문제 나오는데 판례를 좀 많이 아셔야 돼요. 신의칙에 관련돼서는 특히 이제 모순행위 금지 원칙 이런 거 갖다 좀 보셔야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매도인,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매수인을 갖다가 뭐라고 그러냐면은 주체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체. 주체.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그 부동산이라고 이렇게 가정을 했을 때 이걸 갖다가 뭐라고 하냐면은 객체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여기 있는 주체라는 부분도 있지만은 소송법상에서도 당사자라고도 표현을 하고, 또 여기 있는 계약관계에서도 당사자 이런 표현도 좀 쓴다는 거 좀 주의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 주체를 갖다가 뭐라고 그러냐면 인 이렇게 부릅니다. 인. 여기 있는 인에는 크게 두 가지로 나옵니다. 자연인하고 법인이 나와요. 그러면 여기 있는 자연인 같은 경우는 우리가 엄마 뱃속에 있는 태아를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문제도 나옵니다. 여기 태아. 여기 태아는 사람이에요? 사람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애매모호해요. 근데 이제 우리가 엄마 뱃속에서 나오면 그때 이제 사람으로 보는 건데, 그렇다고 해서 태아 엄마 뱃속에 살아서 움직이는 아이를 갖다가 어떤 권리를 갖다가 부여하지 않는다는 경우 어떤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태아에 대해서도 우리가 인간과 사람과 자연인과 똑같은 권리를 부여해야 된다라는 개별주의하고, 아니 저기 일반주의하고, 태아인 경우에는 좀 특수한 상황이기 때문에 개별적으로 적용을 해야 된다는 개별주의가 이제 대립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태아인 경우에는 이제 불상 유인이라 했고, 요거는 나중에 이제 외우셔야 됩니다. 불법행위한 손해배상 청구권, 상속, 유증, 인지, 요 네 가지 권리만 인정하는 개별주의를 취하고 있습니다. 자연에서. 그 다음에 제일 다음에 보는 게 이제 미성년자를 배우게 됩니다. 미성년자. 미성년자는 성년이 아닐 미자 써가지고 성년이 아닌 자, 19세 이하를 갖다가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있는 미성년자 같은 경우는 국가에서 이제 보호를 해줘야 되는 거죠. 아직 성숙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있는 미성년자가 어떠한 법률행위를 할 경우에는 부모님의 동의, 즉 법정 대리인의 동의를 갖다가 요한다라는 걸로 해서 이게 또 시험에 좀 잘 나옵니다. 미성년자에 관련된 내용. 특히 이제 법정 대리인을 동의를 요한다라는 것도 있지만은 권리만을 얻거나 의무만을 면하는 행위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해서 5조 2항에서 적혀져 있는데, 그 5조 2항에 관한 그 권리하고 의무, 그 권리만을 얻거나 의무만을 면하는 행위, 그게 되는 거 안 되는 거요 구별하는 것도 좀 잘 나오는 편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성년인데 우리 사회에서 도움이 좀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죠. 일종의 치매 노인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피성년 후견인, 피한정 후견인, 그 다음에 피특정 후견인이 나오는데, 요 피특정 후견인은 성년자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요거 여기까지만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여기도 이제 보기는 보는 건데, 여기까지를 해서 뭐라고 부르냐면은 여기 있는 사람들을 제한능력자 이렇게 불러요.